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오늘 코골이 편인데요. 다 계속 방치하면 코골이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예, 그거는 사실로 하겠습니다. 코골이 자체는 사실 크게 문제는 본인한테는 없고요. 다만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이 어 이제 밤에 자는 중에 이제 괴로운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코골이와 동반해서 수면무호흡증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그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고요. 어, 수면무호흡증은 이제 심장에도 무리를 많이 주게 되고, 이제 본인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낮에 많이 피곤하고 졸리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되고, 어, 최악의 경우에는 그 심장 문제가 이제 발전해 갖고 그 이제 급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면 다원증 검사라고 얼핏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코골이 치료나 뭐 예방에도 도움이 될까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수면 다원 검사라는 건요, 병원에 와서 하룻밤 자면서 우리가 이제 머리나 이제 몸에 우리의 뇌파를 측정하거나 우리의 이제 근육의 움직임을 측정하는 그런 전극들을 붙이고 이제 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는 동안에 우리가 이제 얼마만큼 잘 잘 수 있는지, 움직임이 있는지 없는지, 호흡도 얼마나 편하게 잘 하는지도 다 측정이 되는 건데, 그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서 수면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판단하게 되는 거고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어, 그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치료의 옵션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코골이는 사실 입으로 한다고 하는데 이거 맞는 말인가요?
예. 사람들이 이제 착각하는 게 그 이름 자체가 이제 코골이니까 코에서 뭔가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코골이 할 때 소리가 나는 부위는 실제로 이제 그 목 안에 목젖이랑 그 주위에 있는 조직들 혹은 이제 근육들이 이제 처지거나 우리가 좁아진 그 통로로 공기가 이제 지나다니면서 그 조직들이 이제 떨려서 발생하는 그런 진동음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목젖 부위, 한 요 정도 부위가 되겠죠.
옆으로 누우면 코골이랑 수면무호흡증이 덜하게 된다는데 이거 사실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이거는 O 하겠습니다. 우리가 똑바로 누웠을 경우에는 목젖이 바로 이제 우리가 그 숨길 뒤쪽에 붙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증상이 훨씬 심하고 코골이도 심하게 되는데, 옆으로 누워 자면요, 목젖이 이제 뒷목에 붙을 수가 없고 그 공기가 지나다니는 그 통로도 훨씬 넓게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증상이 훨씬 덜한 거죠.
음, 수면 무호흡이 심한 뭐 입안 구조가 혹시 따로 있을까요?
어, 있습니다. 혀뿌리가 크신 분들이, 입 자체가 좀 작은 분들은 이제 목이 좀 짧고 좀 두껍고 이러신 턱 발달이 좀 빈약하고 턱이 이제 뒤로 좀 들어가 있는 분들이 코골이 혹은 이제 수면 무호흡증이 훨씬 심하게 옵니다.
이제 질문으로 조금 넘어가서 저희가 코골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여쭤볼게요.
예. 예.
예방할 수 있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요, 옆으로 누워 자는 겁니다. 수면 무호흡증 환자들 중에 자세성 수면 무호흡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똑바로 누워 자면 수면 무호흡이 훨씬 심해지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누워 잤을 경우에는 훨씬 증상이 덜해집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수면 중에 자세 바꾸는 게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전문적인 상담과 또 이제 좀 치료가 필요한 거죠. 예.
그러면 코골이가 혹시 없다가 생기는 경우가 많나요?
그렇죠. 어, 일단 체중 증가랑 제일 연관이 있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살이 찌면 목에도 살이 찐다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체중 증가가 심하게 갑자기 오신 분들은 목 안에 있는 연부 조직에도 우리가 이제 좀 지방이 축적되고, 그 다음에 숨길 자체도 조금 좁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없던 코골이가 생길 수가 있죠.
수면 무호흡증을 바른미에서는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하고 있나요?
음, 저희는 코골이 환자분들이 오시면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분들의 이제 증상의 심각성을 일단 알아보게 되고요. 수면 다원 검사를 해서 그 다음에 밤에 이제 그 수면 무호흡 증상이 몇 번이나 일어나는지, 산소 공급이 이제 몸에 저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어, 우리가 중증도를 판단하게 되고요. 씨티를 찍어서 우리가 이제 해부학적 구조가 이상이 있는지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안쪽의 구조들을 좀 관찰을 해봐야 되고요. 우리가 약물 유도하 수면 내시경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이스라고 하는데요. 잠시 약으로 사람을 잠들게 만들어서 실제로 수면 무호흡증이 유발되도록 우리가 해보는 겁니다. 그걸 유발하면서 우리가 내시경 검사를 같이 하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이 코골이 혹은 수면 무호흡증을 일으키는 부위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코골이랑 수면 무호흡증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아, 이, 이게 끝이 아니죠.
아, 네.
<laughs> 오늘 저희 바른미 이비인후과와 함께 그 수면 무호흡증과 코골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코골이랑 아, 그 다음에 수면 무호흡증으로 그 고통받는 여러분들이 저희 바른미에 와서 아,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서 빨리 코골이에서 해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